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시세 보는 방법, 시세를 봐야, 시세를 볼 줄 알아야 내가 정상적인 가격에 중고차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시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지만 중고차에 대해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다 보면은 정말 시세를 모르시고 중고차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을 중고나라나 당근마켓 이런 데서 중고로 구매를 할 때 제일 먼저 뭘 하실까요? 그 물건에 대해서 검색을 해 보실 거예요. 새 걸로 사면은 얼마고, 중고로 사면은 얼마고, 그리고 얼마의 금액이 나와 있고 분명히 검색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싸게 살라고 노력을 하시겠지만 시세는 정해져 있어요. 중고 물품에도 무조건 시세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에 사는 게 맞아요. 조금 급하게 사용감이 있거나 내용물이 좀 빠져 있는 경우에는 저렴하게 나옵니다. 그런 핸디캡을 알고 사시는 거예요. 왜냐? 싸니까. 핸디캡이 있어도 사는 겁니다. 중고 물건을 살 때 그렇게 알아보시는데 중고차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 쉽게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쉬워요. 그렇지만 정상적인 사이트를 이용하셔야죠. 그 사이트를 찾는 것도 일이지만 그 정도의 일은 하셔야 됩니다. 중고차 시세 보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그냥 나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잘 모른다, 매물이 너무 많아서 결정하기 힘들다, 찾기가 힘들다 이러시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그 정도는 하셔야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너무 비싸게 안 사시고요. 정상적인 시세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 시세 보는 방법은 우선은 사이트에 들어가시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카테고리를 최대한 최소화시키셔야 됩니다. 우선은 마음에 드는 브랜드가 있을 거고요. 마음에 드는 차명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배기량에 대한 선택도 해야 되고요. 등급에 대한 선택도 하셔야 됩니다. 연식도 또 다를 거고요. 그리고 연식에 따라서 또 키로수도 또 다를 겁니다. 차종마다 유종이 또 있어요. 유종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선택을 하셨으면은 검색을 누르시면은 당연히 그 조건에 맞는 차량들이 뜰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그 검색되는 차종 중에서 좀 더 추려야 돼요. 내가 볼 수 있는 매물들을. 어떤 부분을 추려야 되냐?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금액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예산이 있을 겁니다. 그 예산에 맞는 차량을 고르셔야 돼요. 내가 1,000만 원이 있으면은 900에서 1,100만 원대의 카테고리를 정하시면 되고요. 2천만 원이 있으면은 1,900만 원에서 2,100만 원의 카테고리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조건에 들어가는 차량들이 전부 검색이 되시겠죠.
금액적으로 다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비싼 차량과 가장 싼 차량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을 해보시면은 비싼 이유가 있고 가장 싼 이유가 있습니다. 싼 이유는 당연히 핸디캡이 많이 존재할 거고요. 가장 비싼 차량은 장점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몰려있는 시세가 있습니다. 그게 그 차량의 시세입니다. 그 몰려있는 시세의 차량 중에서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비싼 차량 빼고 싼 차량 제외하고 가장 많이 몰려있는 시세의 차량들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성능 기록부 꼭 보셔야 됩니다. 외관은 다 비슷합니다. 성능 기록부 꼭 보시고요. 제일 중요한 몰려있는 시세에 있는 차량, 그 차량이 내가 구매할 수 있는 시세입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죠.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싸고 좋은 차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은 허위 매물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중고차의 시세는 바보가 아니에요. 이유 있게 시세가 형성됩니다. 가끔가다 저한테 전화를 하십니다. 며칠 전에도 전화를 받았고요. 쏘렌토 4세대 차량이 700만 원에 나와 있대요. 쏘렌토 4세대를 700만 원에 산다면은 누가 신차를 사겠습니까? 이게 허위 매물의 덫입니다. 시세는 그만큼 정직해요. 엔카를 참고하시든 K카를 참고하시든 아니면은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를 참고하시든 우선 사이트를 정하셨으면은 거기에서 카테고리를 최대한 내 조건에 맞는 차량을 추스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볼 수 있는 차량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중고차 시세 보는 방법은 가장 기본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시세를 검색하시고요. 그 중에서 두세 대 정도 추스리셔서 집중적으로 보시면은 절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